마련한 시간입니다. 이 세상에 누가 진짜 종교인일까요? 평화를 위해 노력한 사람이 진짜 종교인 아닐까요? 매주 이 시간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에 대해 한 사람씩 자세히 배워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17번째 시간으로 2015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튀니지 국민4자 대화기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북대학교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 학술연구 교수이자 평화를 만든 사람들의 공동저자 임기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자, 교수님 이제 전북대에 계신 만큼 저희가 전북 원음방송과 서울 또 이원으로 연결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교수님께서는 전북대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 연구교수로 계시잖아요.
네네.
이곳에서는 뭐 프랑스와 아프리카를 공동으로 연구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프랑스 아프리카를 연구하는 기관인데요. 상대적으로 그 거대한 대륙, 뭐 아프리카 대륙이라는 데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뭐 몇 개국의 그런 국가가 아니라 54개국의 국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 거대한 그 대륙인 아프리카에서 프랑스와 주로 이제 프랑스 어권 아프리카, 그 프랑스 어권 아프리카가 아프리카 전체 54개국 중에 한 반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아프리카 국가에 대한 국내 연구가 굉장히 미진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전북대학교에서 국내 처음으로 2016년에 창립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저도 전북대학교에 이렇게 오면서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에서 연구와 여러 그 학생들 그리고 젊은이들을 위한 프로그램 그리고 국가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프랑스와 이 아프리카의 문화는 상당한 좀 연관 관계가 있겠군요.
그렇죠. 뭐 요번 당장 그 2018년도 그 월드컵, 러시아 월드컵에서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프랑스 아프리카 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오늘날의 그 프랑스의 그 문화적인 어떤 정체성을 이루는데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또 이제 국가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은 그 인력들이 아프리카 식민지에서 프랑스를 일구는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뭐 과거에 식민 지배를 했고 혹은 식민 지배를 받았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현재는 그 프랑스와 아프리카가 그냥 상생하는 어떤 그런 좋은 모습을 또 보이고 있고, 때로는 이제 우리한테는 뭐 테러가 발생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위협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보이지만 더 많은 그 어떤 프랑스라는 국가에 기여하는 바가 훨씬 더 그 아프리카 대륙에서 많이 이렇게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교수님 말씀해 주신 대로 프랑스가 이번에 월드컵 우승을 차지하기까지 일찍부터 이제 다문화 또 다인종을 수용했던 그런 역사를 갖고 있기에 이 흑인들과 백인들이 좋은 시너지를 발휘해서 이번에 또 실력 발휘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이렇게 국내에 아프리카 연구소는 한국외국어대학교하고 전북대 두 곳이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나라와 아프리카와의 교류 현황은 어떤지 또 아프리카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저도 이제 제가 전북대학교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 오기 전에 한국외국어대학교 아프리카 연구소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한국 외국어대학교 아프리카 연구소는 주로 이제 영어권 아프리카 국가들을 이렇게 연구하고 있고요.
아하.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프랑스어권 아프리카 국가에 대한 어떤 연구가 상당히 미진한 상황에서 전북대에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가 생기면서 앞으로 국내 연구가 많이 활성화될 거라고 보고요. 현재 저희 그 전북대학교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는 이제 모로코, 세네갈, 르완다, 알제리, 앙골라, 튀니지, 오늘 말씀드릴 튀니지, 그다음 말리 등의 어떤 국가들과 교류를 하고 있고요. 이번 제가 6월에도, 지난 1월에도 이제 사하라 사막에 다녀왔고요.
네.
이번 6월에는 학생들과 같이 보름 동안 현지를 같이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현지 학생 학교에서 현지 언어도 배우고, 그리고 프랑스어도 배우고, 그리고 아프리카의 어떤 시장 잠재력도 이렇게 보면서 향후 아프리카 시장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프랑스어를 배우는 전북대학교 학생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우리나라의 그 젊은이들한테 새로운 기회 땅으로서 아프리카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프리카 국가들과 많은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미 전 세계는 하나가 되어서 서로 활발히 교류하고 있는데 아프리카에 대한 좀 지식이라든지 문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널리 알리는데도 교수님과 앞으로 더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저 뭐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앞으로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좀, 예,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아프리카의 평화 이야기 나눠볼 텐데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 2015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튀니지 국민사자 대화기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평화에 대한 어떤 기여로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됐을까요?
일단은 뭐 이슬람 국가에서 그 평화 혹은 민주주의라는 이런 개념의 어떤 전면적인 등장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민주주의 그러면은 이제 주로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서구식의 어떤 민주주의. 그런데 그런 서구식의 민주주의가 이슬람 국가에서도 일정 부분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이런 의미에서 튀니지 국민사자 대화기구가 굉장한 그 서구 언론과 그리고 이제 그걸 심사하는 노벨상 위원회 여기서 주목을 받게 됐고요.
어, 음,
무엇보다도 이제 그런 어떤 서구식의 어떤 민주화 과정이라고 하는 대화, 타협, 그리고 중재의 어떤 이런 노력들을 튀니지 국민사자 대화기구가 이렇게 전 세계에 잘 보여줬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네 개의 그 대화 기구, 네 개의 기구가 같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 산업계를 대표하는 튀니지 산업무역, 수공업 연맹, 그리고 노동계를 대표하는 튀니지 총노조. 튀니지는 노조가 굉장히 강합니다.
네.
예, 그런데 그 노동계를 대표하는 튀니지 총노조가 또 대표로 나왔고요. 또 시민운동을 대표하는 튀니지 인권연맹, 이슬람 국가이면서도 인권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국가가 또 튀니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튀니지를 대표하는 산업계와 노동계, 시민운동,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튀니지의 이제 변호사, 법조계에 있는 변호사회가 대표성을 갖고 테이블에 논의해서 이 네 개의 기구들이 합의와 대화에 의해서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대통령을 뽑고 과도정부를 구성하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현재 SFC 대통령이 2014년도에 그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이제 피디님께서 말씀하셨던 민주화 운동이나 시민사회 역할이나 그리고 인권의 문제나 그리고 우리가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합의의 어떤 이런 과정들을 잘 보여줬다라고 보여줬기 때문에 이슬람 국가에서는 아주 극히 보기 드문 그런 그 여정을 잘 보여줬기 때문에 노벨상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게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이슬람 국가인 튀니지에서 민주화를 어떻게 이루어가고 있는지 또 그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는 튀니지 국민 4자 대화기구가 오늘 주인공입니다. 우선 이 튀니지라는 국가에 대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뭐 긴 역사를 다룰 수는 없겠고 이 튀니지 국민 4자 대화기구가 탄생하기까지 간략히 그 역사를 좀 소개해 주실까요?
그 역사가 굉장히 길죠. 근데 뭐, 예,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우리가 이제 포에니 전쟁을 말할 때 우리가 그 카이사르, 로마의 카이사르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한쪽에 로마와 전쟁을 했던 포에니 전쟁을 했던 한니발 장군이 바로 이 튀니지 출신입니다.
어허.
예, 그래서 이제 고대 역사에서 보면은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는 튀니지 국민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음.
그 이후에 이제 오스만 터키의 어떤 오랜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1881년부터 1956년까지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프랑스의 영향이 굉장히 그 깊이 잔존하는 국가가 바로 튀니지입니다.
예.
그런데 그 불행하게도 식민 지배를 받고 그 이후에 독립을 하고 하면서 튀니지 현대사는 그야말로 장기 집권에 의해서, 장기 독재에 의해서 점철이 되어 왔습니다. 현재 그 대통령인 SFC 대통령이 당선되기 이전까지 단 두 명의 대통령만이 있었다는 사실에서 아마 그 장기 독재나 그런 어떤 존재감을 알 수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네.
그 두 명의 대통령이 바로 부르키바와 그리고 요번에 아랍의 봄을 촉발시켰던 베날리 대통령. 이 두 대통령이 집권을 하면서 사실 경제가 망가지고 국민들이 굉장히 그 어렵게 되자 이제 자살하고 그리고 곳곳에 데모가 아주 그 곳곳에서 발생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사실 튀니지의 그 현대사에 굉장히 어두운 그림자가 되게 됐죠. 예, 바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아랍의 봄 이후에 아주 더디긴 하지만 이슬람 국가에서는 보기 드물게 현재 그 민주화의 과정을 잘 이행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튀니지 국민 사자 대화기구가 또 출범하게 된 그 전격적인 이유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아, 예, 예, 예. 이제 그 아랍의 봄이라고 하기 이전에 자스민 혁명이라고 하죠. 자스민 혁명. 자스민 혁명이 이제 저희 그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그 꽃이 무궁화이듯이 튀니지를 상징하는 그 꽃은 그 자스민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 자스민을 들고 그 국민 전체가 이제 나와가지고 한 젊은이의 그 자살, 분신 자살이죠. 근데 이 젊은이가 어떤 젊은이냐면 아마 그 요즘에 이제 한국 사회에서 많은 그 대학을 나온 젊은이들이 청년 실업의 문제가 저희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심각한데, 튀니지 같은 경우는 거의 대학 나온 그 사람들의 반 정도가 실직 상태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한 청년이 그 먹고 살겠다고 노점상을 이렇게 차렸는데, 그게 이제 사실 이제 튀니지라는 국가는 기본적으로 관광 국가예요.
네. 음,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그 국가의 이미지를 갖다 이렇게 좀 잘 보여야 되는데, 너무 많은 노점상들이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차리고 국가의 이미지를 갖다 훼손시키고 하니까 공무원이 그 노점상을 이제 걷어차는 거죠.
음. 예.
먹고 살겠다고 하는 한 젊은이의 어떤 그 절규가 그런 어떤 공권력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면서 이 젊은이가 바로 이제 분신 자살을 하면서 그게 SNS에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음, 음.
그걸 본 그 튀니지의 어떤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하면서 결국은 튀니지 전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고, 그것이 리비아로, 그 다음에 이집트로, 그리고 시리아로, 예멘으로 이렇게 확산돼서 우리가 전체 아랍의 봄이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부르게 되면서 어쨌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튀니지는 굉장히 혼란한 상황이고 이걸 누군가는 이제 수습해야 되고 그런 과정에서 바로 이제 등장한 게 이제 국민사자 대화 기구가 이런 혼란스러운 과정을 잘 수습을 한 거죠, 결과적으로.
네.
예.
자, 이렇게 들어보면 우리나라의 이 현대사와도 좀 비슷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민주화 열망이 가득한 시기에 이 박종철, 이한열 등 이 한 사람의 죽음이 민주화 혁명으로까지 이어지게 됐는데요. 이 튀니지도 이렇게 한 청년의 죽음으로 이 재스민 혁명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로 인해 이 튀니지의 진정한 민주화가 찾아왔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부분은 상당히 좀 어려운 제가 이렇게 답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민주화라고 하는 지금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민주화가 과연 튀니지 국민들한테 과연 어떤 식의 그 개념인가, 그리고 이슬람 국가에서 과연 민주주의라는 건, 민주화라는 건 어떤 개념인가, 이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복잡한 개념인데요. 그거는 이제 좀 뒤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고요.
네.
어쨌든 그 젊은이 한 명이 분신 자살을 통해 가지고 재스민 혁명이 발생하고 아랍의 봄으로 확장이 되고 이런 혼란한 과정 속에서 이제 그 국가가 아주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건 물론이고 문제는 이제 그 아주 이제 이슬람 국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테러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국민을 대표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개의 그 기구들의 구성원들 그리고 대표성을 띠고 있는 대표자들, 이런 그 조직체의 대표자들이 더 이상 우리 국가의 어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을 방관하면 안 된다라는 이런 어떤 취지에서 과도정부를 구성하는 그런 과정들을 중지하고 대통령 선출을 갖다 하는 과정들을 갖다가 정당과 정당들 그리고 특히 이제 중요한 이슬람 정당을 같이 끌어내서 같이 이제 대화를 갖다가 시도를 했다라는 거에 있어가지고 한 사람의 어떤 그 한 청년의 그 어떤 죽음으로 촉발된 혼란 상황을 갖다가 튀니지 국민 사자 대화 기구가 아주 적절한 시기에 잘 혼란을 갖다 잘 수습하고 국가를 갖다가 안정시키는 그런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게 국민사자 대화기구의 아주 그 가장 큰 빼어난 활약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렇게 튀니지의 각계각층의 의사를 좀 담아낼 수 있는 이 튀니지 국민 사자 대화기구의 또 활약 덕분에 또 튀니지 정국이 빠르게 안정을 찾게 되는데요. 이후에 새 헌법도 만들고 또 총선과 대통령 선거까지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점이 생기는데요. 튀니지 헌법에 이슬람교를 국교로 한다는 내용이 적시되잖아요.
이슬람교와 민주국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이 잘 안 가기도 하는데 어떤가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게 참 민주주의와 이슬람, 민주주의와 이슬람이라고 하는 이런 그 두 가지 그 상반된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개념을 생각할 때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이제 서구식의 민주주의를 생각하면 안 된다.
음,
예, 굉장히 어렵죠. 예. 이슬람에서의 그 민주주의는 제가 겪어본 이슬람 국가의 생활을 저도 이렇게 해보고, 프랑스에서도 유학을 하고, 그리고 한 15년, 20년 가까이를 이슬람 국가를 거의 해마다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슬람법, 이슬람 쿠란이라고 하는 이 종교적인 어떤 관습체에 기반한 민주주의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서구식의 이렇게 민주주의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좀 문제가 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튀니지는 그 이슬람 관습과 서구 민주주의를 갖다 현재 섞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표현을 세속주의 이슬람 국가를, 그러니까 종교를 갖다 우리가 이제 칼리파라고 하는 이슬람 율법에 의한 어떤 통치가 아니라, 적절하게 종교가 정치 체제로부터 분리되는 세속주의 이슬람 국가를 튀니지는 현재 걸으려고 이렇게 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이 부분은 근데 좀 더 시간을 두고 튀니지 상황을 봐야 더 정확히 파악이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만큼 이제 여전히 그 과도적인 상황에서 섣부른 판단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인데, 제가 한 사례로 튀니지에 바로 그 옆에 있는 국가가 큰 나라가 있죠.
음,
알제리라는 나라가요.
네,
예, 알제리 나라가 있는데, 알제리는 1990년대에 이슬람 정당에 의해서 국민들 90%가 지지를 해가지고 가장 민주적인 어떤 방식으로 이슬람주의에 의해서 통치를 할 거라고 해서 다 이슬람 정당을 찍어줍니다.
음,
그런데 그 이후에 내전이 발생하면서 오늘날의 시리아 내전 이상으로 국민들의 40만 명 이상이 살해되고 서로가 살상을 할 정도로의 내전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튀니지에서도 이런 어떤 아랍의 봄이 발생했을 때 알제리는 이미 학습 효과가 있었던 거죠.
예, 음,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절대 이슬람 정당이 집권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그게 민주적이지 않다.
음,
민주주의적인 어떤 것들이 아니라 과격주의 이슬람 정당이 혹은 과격주의 이슬람적인 사람들이 집권했을 때 국가가 어떻게 굴러간다, 어떻게 운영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민주주의, 서구식의 민주주의와 또 이슬람 국가에서의 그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런 애매모호한 구분은 참 우리가 쉽게 이렇게 들이대거나 거기에 이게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음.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적어도 봤을 때 이슬람과 민주주의, 우리 서구식의 민주주의가 현재 튀니지는 절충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 있다.
음.
그걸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2019년에 튀니지에서 이제 현재 대통령 선거를 다시 치릅니다. 그리고 또 총선이 치러집니다.
네.
거기에서 과연 이슬람 정당이나 현재 집권하고 있는 정당들이 어떻게 새롭게 재편이 되는지를 이렇게 볼 때 조금 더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이 둥근소리 둥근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종교 간 대화, 또 종교 간 이해와 협력을 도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각 종교별로 다 평화를 말하지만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과 어떤 제도 이런 것들은 다 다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서구식 민주주의만 우리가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슬람식 민주주의에 대해서도 또 다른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네. 예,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예. 자, 지금 튀니지의 국민사자 대화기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벌써 시간이 훌쩍 지금 흘러가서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에 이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튀니지 국민 사자 대화기구 노벨평화상 수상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주에 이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달을 가리키다에서는 전북대 프랑스 아프리카 연구소 학술연구교수이자 평화를 만든 사람들의 공동저자 임기대 교수님과 함께 노벨평화상 수상단체 튀니지 국민사자 대화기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